새 언약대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새나라 새민족 신천지 계시록 성직대에는 처음하늘 처음 땅이 없어지고 새하늘 새 땅이 창조되며 이곳에 영계천국과 창조주 하나님이 오신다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마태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참고하시고, 계시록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에 예수님 피로 약속하신 새 언약이며 이룰 때 설계도이다. 계시록이 기록된 지는 약 이천 년이 되었으나 지구촌에서는 오늘날까지 그 어느 누구도 그 뜻을 아는 자가 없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약속한 목자는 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계시록 십 장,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잘 소개하고 있다. 오늘날 때가 되어 예수님이 재림하시어 계시록을 이루셨고 이때 예수님이 한 사람을 택하여 계시록을 이룬 것을 다 보여주고 이를 교회들에게 가서 증거하라 하셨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 이 사람이 약속의 목자이고 이긴 자이다. 이 약속의 목자를 믿는가? 계시록을 약속의 말씀대로 창조된 자는 구원받게 되고 가감한 자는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 재앙을 받게 된다고 했고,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약속의 말씀을 계시록을 통달하였는가? 계시록은 지금 십칠 장까지 이루어졌고 새언약 계시록은 예언과 그 이룬 실상을 믿는가? 아담 하와와 선악과를 먹음으로 벗은 것을 부끄러워하였고 하나 계시록은 예언과 그 실상 생명나무 과실이며 계시록을 통달하는 자들은 부끄럽지 않을 것이요 이를 이들의 모습은 법이 없는 때와 같을 것이며 율법 없는 시대와 같을 것이다. 오는 세상 심판을 하늘의 열두 자들과 영들과 오늘날 계시록 성직대에 창조된 이 땅 열두 지파장이 하나 되어 신약 성경 말씀으로 심판할 것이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참고하십시오. 새언약 계시록을 이룬 실상 곧 생명나무와 약속 목자 이긴 자 추수되어 인맞은 열두 지파를 아는가? 약속의 새나라 열두 지파를 실천을 아는가? 그리고 자신 누구인지 알고 있는가? 나는 계시록을 말한 누구인가? 나는 계시록대로 가감 없이 창조되었는가? 답해보시오. 새 언약대로 이루어진 하나님 새나라 새민족 신천지는 계시록대로 가감 없이 창조되었고 계시록을 통달하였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상통천문 하달지리 편답천하 조선내 해래조선 부모국. 아멘.